있습니다. 경찰은 전담반을 설치하고 수사망을 좁혀가고 있지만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범인을 검거하기 위해 수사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영화 개봉 후에 비슷하지 않은 목소리를 듣고 범인이라고 제보해서 오히려 수사에 혼선을 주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신중한 제보 부탁드립니다.
내가 밤새 생각을 해보니까 야, 내가 진짜 미쳤었나 봐. 너 알지? 내가 막 또 막 신이 내려가지고 아, 이놈의 주랄 그냥 쭉쭉 찢어버리든지 해야 되는데. 미안해.
아니야. 그날은 내가 좀 예민했지 뭐. 화내서 내가 미안해.
너 이럴 때 아니거든? 야, 무슨 면접을 앞두고 애가 다크가 턱까지 내려왔어. 먹어, 먹어. 맛있겠다. 그래, 야, 사실 니네 아빠만한 사람이 세상에 어딨냐. 착해 빠져가지고 딸바보에. <laughs> 미쳤지, 우리가. 근데 이해해. 너 우리 아빠 일 기억나지? 나도 그때 아빠가 바람 핀다고 의심이 딱 드니까 아주 미치겠더라.
그래서 어떻게 됐어?
일단 핸드폰부터 뒤졌지. 지갑에 무슨 술집 마담들 명함이 그렇게 많냐? 러브호텔 마일리지 카드도 있더라. 우리 아빠 나이 오십 넘어서 싸이도 하더라. 일촌들이 아주 어린 여자 만나느라 아주 눈물 겨우셔. 아, 징그러 징그러.
아.
괜찮아. 다 이해해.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진짜 네가 받은 거 아니야? 아, 컴퓨터 살 때 깔려 있었나?
야, 그치. 야, 너네 아빠도 남잔데. 니네 아빠 완전 청춘이다.
그니까 아빠도 남잔데.
야, 근데 미행은 해봤어? 이상하잖아. 주말마다 혼자 낚시하러 가서 빈손으로 오신다며.
아, 잠깐만요.
저, 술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대리 필요하시면.
<laughs> 됐어요. 운전할 수 있어요.
아, 안 돼요. 위험해요. 대리 부르세요.
뭐래? 아저씨가 뭔 상관이야.
딸 같아서 걱정이 돼서 그래요. 대리 부르세요. 아, 제가 불러드릴게요.
아, 네 딸내미나 신경 써. 빨리 차키 줘. 아, 빨리 내놔. 내놔. 내놔! 야, 씨발아. 네가 뭔데 존나 열받게 지랄이야! 아. 뭐? 어? 뭐?
야!
야, 넌 또 뭐야?
이분 딸내미다.
아주 쌍으로 지랄들이네. 아, 진짜.
빨리 사과해. 죄송하다고.
미쳤나? 아주 씨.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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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은아, 왜 이래? 아빠 괜찮아. 어? 가은아, 가은아. 아이고, 야, 가은아.
아가씨 앞으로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아가씨는 앞으로 성질 좀 죽이시고.
저 정말 때리지도 않고 욕도 안 해요. 근데 갑자기 와서 차키도 뺏고 머리도 때리는.
직결로 넘길까? 구치소 밥 한번 먹어볼래?
이 여자 그냥 처벌하시고 저 그냥 집에 가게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우리 딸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